오늘 함께 살펴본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리고 죽임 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임을 이전보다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하시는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음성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시고 확증하셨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서 내려오실 때 제자들에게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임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설명하셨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다시 설명하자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의미를 깨닫고 이제 근심하였습니다. 근심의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부활에 있다기보다는 예수님의 죽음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준비하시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의 사역을 이어서 감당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만났을 때 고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야단을 치셨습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참으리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잘 알 수 있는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신들과 늘 함께 그렇게 있을 것이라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변화산에서 베드로가 한 말을 보면 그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는지 우리는 더욱 잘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그곳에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을 위해서 초막을 짓겠다는 것은 예수님이 떠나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홀로 예수님께서 감당하셨던 그 사역을 이제 감당해야 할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들의 앞길을 막는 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넘지 못할 산을 만날 때 어떻게 해야 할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겨자씨 한 알만큼만 믿음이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작은 믿음만 있으면 극복하지 못할 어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믿음 가운데 살아갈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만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작더라도 미-, 믿음이 있고 없는 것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치유와 회복을 선포하는 사역의 길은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다. 하지만 믿음만 있으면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바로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그 믿음 가운데에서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풍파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우리는 또한 겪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에게 겨자씨만한 조그만 믿음만 있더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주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믿음의 모습은 바로 온전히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기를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그 믿음을 따라 주를 고백하며 주의 길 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